38번입니다. 38번은 인간이 유발한 음식 다양성 감소의 위험성입니다. 첫 번째 글이 이제 주제 글이고요. The decline in the diversity of our food is an entirely human-made process. 우리의 음식의 다양성에서의 감소는 전적으로 사람이 만든 과정입니다. 전적으로랑 완전히 entirely 똑같은 의미로 completely, fully 정도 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음식의 종류가 다양했는데 그게 감소했어요. 그거는 사람이 만든 과정 때문이라고 합니다. The biggest loss of crop diversity came in the decades that followed the Second World War. 가장 작물 다양성의 가장 큰 손실은 수십 년들 동안에 왔습니다. 근데 그 수십 년들이 뭐냐면은 that followed 그 세계 2차 대전에서 뒤따르는 수십 년들. 그러니까 세계 2차 대전 뒤에 있으니까 세계 2차 대전 이후 수십 년들에서 곡물 다양성의 손실이 가장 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followed가 들어간 거고 following 하시면 안 됩니다. 세계 대전 2차 대전 이후에요. 이전이 아니라. In an attempt to save millions from extreme hunger, crop scientists found ways to produce grains such as rice and wheat on an enormous scale. 그래서 구하려는 시도인데 millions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수백만 명을 구하려는 시도로. 수백만 명이 누구냐면은 뭐로부터냐면은 극도의 그 배고픔으로부터 이제 왜냐면 전쟁 직후니까 되게 황폐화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고픔이 기근이 심하겠죠. 배고픔. 그래서 작물 과학자들이 그 방법들을 생각해냈는데 발견했는데 그게 뭐냐면 생산하는 방법입니다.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그 곡물들을 뭐뭐와 같은 such as, 여기 as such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우리의 가장 주 작물인 그 쌀과 밀을 그걸 어떻게 엄청난 규모로, 그러니까 쌀과 밀에 대한 것을 엄청난 규모로 하면서 그에 따라서 그 작물의 종류는 줄어든 거예요. 하지만 쌀과 밀은 집중적으로 이제 초생산을 한 거고 and thousands of traditional varieties were replaced by a small number of new super productive ones. 그래서 그리고 수천 개의 이제 그 전통적인 종들이 쌀과 밀을 제외한 수천 개의 전통적인 종들이 대체되었습니다. 뭘로 대체되냐면은 초생산적인 종들로, 새로운 초생산적인 종들의 작은 숫자로. 여기 ones는 부정대명사로 종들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종들이 지금 복수죠. 그러니까 one을 하시면 안 됩니다. The strategy worked spectacularly well, at least to begin with. 그래서 이 strategy 하면 전략인데 이 전략이 바로 위에 있는 전략이죠. 수천 개의 전통적인 종들의 그 대체가 된 게 작은 수의 초생산적인 그 종들에 의해서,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쌀과 밀이 되겠고, 이 전략은 적어도 처음에는 굉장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작동을 했습니다. Because of it. it이 말하는 건 전략입니다. Because of it, grain production tripled, and between 1970 and 2020, the human population more than doubled. 이 전략 때문에 특정의 그 몇 개의 다양성은 줄이고 특정의 주식이 되는 곡물을 초생산하는 이런 전략 때문에 작물의 생산은 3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인구가 더 이제 증가하겠죠. 왜냐면 잘 먹으니까. 1970년과 2020년 사이에서 사람의 그 인구는 2배 이상이 되었습니다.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음이 서술형 나올 수도 있고 어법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고, 여기 leaving을 분사구문은 항상 현재 분사구문, 과거 분사구문인지를 물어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현재 분사구문 leaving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leave A to one side. 이거는 A를 제쳐두다, 보류하다, 차치하다 이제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여기 위에까지 보면은 작물의 종류는 줄었지만 초생산이 가능했기 때문에 일단은 도움이 된 거죠. 인구를 많이 살리고 증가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기여가 있었던 거죠. Contribution이. 근데 여기서 단점도 있다는 겁니다. 그 곡물의 다양성이 줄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빼내고도 leaving the contribution. The contribution이 바로 그거죠. 기여한 거는 그 초생산적인 주 쌀이나 밀 같은 초생산적인 걸로서 인구를 늘린 거. 이거는 기여니까. 그 전략을 그래서 그 전략은 기여를 차치하고도, 다시 말해서 기여를 제쳐두고도 보류하고도 기여는 있지만 the danger of creating more uniform crops is that they are more at risk as it comes to disasters. 그래서 이제 단점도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면 더 많은 uniform, uniform은 standardized 똑같은 말이고요. 더 많은 더욱 획일적인 작물을 만들어내는 데의 위험성은 that 이하입니다. They 가리키는 것은 더욱더 획일적인 그런 작물들은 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뭐에 관한 한? 재앙에. 재앙에 관한 한 위험에 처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은 그 다양성이 줄었기 때문에 단점도 존재를 하겠죠. Specifically, a global food system that depends on just a narrow selection of plants has a great chance of not being able to survive diseases, pests, and climate extremes. 그래서 이제 단점이 뭐냐면 특히는 이제 particularly 똑같은 말이고 특히 여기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관계사절이 있기 때문에 주어랑 동사랑 거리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 수일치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절에 plants랑 동사의 수일치를 해서 have로 나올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관계사절부터 해석을 하면은 이제 selection 같은 경우가 선택이죠. 식물의 좁은, wide 하면 안 되죠. 좁은 선택, 식물의 좁은 선택에 의존하는 세계적인 식량 시스템은 뭡니까? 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다. 근데 뭐에 대한 더 많은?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동명사 나오고요. 이제 부정적인 게 나오겠죠. Not being able to 할 수 없는 것. 뭘 할 수 없습니까? 생존할 수 없는 것. 그게 바로 뭐냐면 질병, 해충, 기후 위기로부터 생존하지 못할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다 해서 이 다양성 감소가 단기간에는 도움이 됐지만 그 이후에는 부작용도 뒤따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인간이 유발한 음식 다양성 감소의 위험성인데 인간이 유발한 음식의 다양성의 감소는 특정 소수의 곡물 생산량을 크게 증가시킨 기여를 한 반면에 이러한 획일적인 작물 재배는 자연재앙이 우리 생존을 더 위험하게 만들 가능성을 높인다는 내용이었습니다.